안녕하세요, 알쿡입니다. 배고파 죽겠는데 밥이 집에 요거밖에 없어요. 오늘은 간단하게 백종원 참치 마요를 만들어 볼게요. 완전 조그만 양파인데 요거에 4분의 1쪽만 사용을 하겠습니다. 잘게 다져줍니다. 섞을 컵에다가 넣을게요. 다음으로 단무지를 양파 양이랑 비슷한 정도로 똑같이 다져줍니다. 저는 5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똑같이 여기다가 쏙 다 넣어줄게요. 양파 단무지 손질한 것에 설탕을 반 스푼 정도만 조금만 넣을게요. 그리고 식초도 반 스푼, 반 스푼 정도. 다음 마요네즈는 4스푼 넣어줄게요. 참치는 100g 정도 넣으면 돼요. 자, 그리고 요것을 잘 섞어 주시기만 하면은 참치마요 완성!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참치가 저는 좀 많이 넣었는지 단무지를 좀 더 많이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삭아삭한 맛이 나게. 지금 상태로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밥 위에 참치마요 소스를 얹고 김 토핑을 좀 해줄게요. 돌김 토핑을 넉넉하게. 간단하게 완성한 참치마요. 김을 다소 너무 많이 넣은 것 같긴 하나 그래도 이렇게 해야 맛있죠. 비주얼은 좀 <laughs> 안습인데 먹어보겠습니다. 파는 삼각김밥보다 훨씬 맛있어요. 뭐 당연한 건가요? 아무튼 간단하게 한 끼 해결.
참치마요 덮밥을 만들어 봤는데 마침 또 집에 찾아보니까 옛날에 이렇게 사은품으로 받았던 삼각김밥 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먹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틀에다가 비닐을 이렇게 쏙 넣고 이 틀에 밥을 넣습니다. 움푹하게 밥을 넣고 중간에다가 참치마요 넣어줄게요. 그리고 밥으로 덮어주겠습니다. 이걸 한번 눌러줘 볼까요? 아이고, 한번 빼보겠습니다. 완벽한 삼각형 모양의 주먹밥 완성. 확실히 집에서 만드니까 재료를 아낌없이 넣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오동통한 주먹밥이 완성되었습니다. 두께가 후덜덜하죠? 먹어볼게요. 속이 꽉 차 있는지. 파는 것보다 속이 꽉 차 있는 게 아주 역시 집밥이 최고입니다. 김이 다 싸져 있는 게 당연히 맛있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김을 한 장 준비를 해 주시고요. 요 밑에 폭이랑 비슷하게 잘라 주시면 돼요. 중간에다가 딱 얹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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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서 들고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완전 파는 삼각김밥이랑 똑같죠? 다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다음에 봐요. 안녕.